이단 사이다.
이단 사이다 광주 이단상담소 임웅기 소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살펴볼까요?
에스엠브이 티비라고 어, 들어보셨나요?
SMV TV, 우리가 신천지에서 탈퇴한 김남희 그 전 원장의 양심 선언을 방송에서 분석할 때 에스엠브이라는 말을 들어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김남희 전 원장이 이만희 교주와 결혼한 관계라는 사실을 폭로할 때 입증 자료로 자필로 쓴 결혼 서약서를 공개합니다.
네.
어, 주례는 아버지 하나님으로 돼 있고 선포한 내용도 신랑 만희와 신부 남희는 결혼으로 부부가 된 것을 천지 영인에게 선포한다고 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글을 쓴 날짜는 이천십이 년으로 신천기 이십구 년입니다. 신랑 만희, 신부 남희, 그리고 제일 하단에 에스엠브이라고 돼 있습니다.
네.
이때 에스엠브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신천지 전 성도에게 보낸 공지사항을 보면 에스엠브이가 나오는데요. 김남희는 에스엠브이를 무력으로 장악했다. 에스엠브이 방송국 소유권 관련 민사소송에서 패소하고 에스엠브이 자금 십사억 원을 횡령한 것이 유죄로 인정돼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형이 확정됐다는 문자입니다.
네.
SMV TV 소유권 문제로 김남희 전 원장과 신천지 이만희 교주와 법적 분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에스엠브이 방송국인 거네요. 이 에스엠브이 티비는 잘 알려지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자세하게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에스엠브이 소유권 분쟁의 실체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한 영상을 어, 입수하게 됐는데요. 신천지 신도에게 전국 방송으로 공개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신, 신천지 이만희 교주 지시로 총회 법무부장 소모 씨가 나와 김남희 전 원장과의 SMV TV 소유권 분쟁 재판 결과에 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천지에서 이천십이 년에 비밀리에 산을 테마로 하는 케이블 방송국을 인수합니다.
네.
후에 신천지 방송으로 전환해서 신천지를 홍보하고 신천지 강좌를 방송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등록할 때 신천지 이만희 교주 이름으로 등록하면 마귀들이 방해 공작을 하니 대표이사로 김남희를 세워 방송통신위원회에 신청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 케이블 방송이 주식회사이다 보니 주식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 명의를 김남희 전 원장 이름으로 하고 세무서에 등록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에스엠브이 티비의 이 에스엠브이는 무슨 뜻인 거예요?
신천지 법무부장 소모 씨는 에스엠브이는 신천지 문화승리의 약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글을 영어 이니셜로 바꾸면 에스엠에스 이렇게 나와야 하는데 승리만 영어 빅토리에 V를 차용했기 때문에 추측이지만 S는 태양을 의미하는 선으로 이만희 교주를, 그리고 M은 달을 나타내는 moon으로 김남희 전 원장을, 그리고 V는 빅토리의 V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런 추론이 가능합니다.
네. 네. 추론이긴 한데 어떤 점에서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어, 과거에 유명한 어, 신천지 사단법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네네.
만남은 이만희 교주의 만과 어, 김남희 전 원장의 남을 합쳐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브이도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을 상징하는 글자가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가평 평화의 궁전 옥상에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을 상징하는 해와 달을 그린 조형물을 설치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 그리고 이천십이 년 신천지 전국체전 때 영상을 보면 만물에게 생명을 주는 해, 해 빛을 받아 어둠을 밝히는 달, 해와 달의 만남이 완전한 빛이 되어 온 세계를 비춘다는 멘트와 함께 해를 그려 넣은 깃발과 함께 신랑 의복을 입은 이만희 교주, 그 후에 달을 그려넣은 깃발과 함께 신부 의복을 입은 김남희 전 원장이 등장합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랬었죠. 그래서 에스엠브이의 에스엠이 해를 의미하는 이만희 교주와 달을 의미하는 김남희 전 원장을 상징하고 있지 않나 추론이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네요.
어, 네, 그렇습니다. 더 이상한 것은 결혼 서약서에 에스엠브이가 등장했다는 겁니다.
네.
어, 결혼 서약서는 공식적으로 신천지 신도들에게 밝힌 적이 없던 어, 문건이고, 김남희 전 원장이 탈퇴하기 전부터 이만희 교주와의 관계에 대해 무성하게 많은 말들이 오갔기 때문에 탈퇴 후에 이만희 교주와의 관계를 명확하게 밝히기 위해서 그 자료로 결혼 서약서를 공개를 합니다.
네.
그런데 결혼 서약서는 신천지 열두 지파 신도들이 모르는 것으로 지극히 개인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공적인 에스엠브이를 사용한다는 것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에스엠브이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 둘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지 않은가라는 의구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기회에 김남희 전 원장이 에스엠브이의 의미를 명확하게 밝혀주었으면 합니다.
네, 그렇다면 에스엠브이의 이 또 다른 뜻의 추론도 혹시 있을까요?
어, 다른 의미로는 채널이 산을 주제로 하기 때문에 S는 신천지, M은 마운틴, 산을, 그리고 어, 시온산을 나타내고 있는 V는 빅토리, 승리를, 그래서 시온산 승리를 의미하고 있는 어, 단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에스엠브이 티비의 이 의미를 살펴봤는데요. 에스엠브이는 주식회사 이름이고 그렇다면 채널 이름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셨을까요?
어, 신천지 법무부장의 발표를 토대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첫째는 산을 주제로 하는 케이블 전문 방송이라는 겁니다. 둘째는 이천십일 년에 주식회사가 에스엠브이입니다.
네.
그리고 셋째, 신천지 측에서 이천십칠 년에 신천지를 탈퇴한 대표이사 김남희 전 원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는데, 김남희 전 원장이 소송 중에 에스엠브이에서 에이오엔으로 주식회사명을 변경했다고 했습니다.
네.
넷째, 케이블 방송국 내에서 콘텐츠 우수 방송국으로 대통령 표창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네 가지 힌트를 토대로 찾아봤더니 의구심이 드는 한 방송국이 있었습니다.
네.
영어 글자만 붙여서 엠티비라고 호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글자만 말씀드린 거예요. M TV. 이 엠티비가 에스엠브이 티비로 신천지가 운영하는 방송국이다라고 추측을 한 건데 이를 근거할 만한 내용은요?
M TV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채널 소개란을 보면 대한민국 국내 유일산 전문 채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상 내역을 보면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삼 년 연속 어, 방송통신위원회 방송 콘텐츠 제작 역량 평가에서 우수방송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주식회사 에스엠브이로 법인 변경이 이루어지고 이천십팔 년에 주식회사 에이오엔으로 어, 법인이 변경됩니다.
네.
어, 신천지 법무부장 서모 씨가 밝힌 어, 시기와 유사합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에 김남희 전 원장이 신천지를 탈퇴했고 이천십팔 년은 소송이 진행되는 시기로 법인명이 에스엠브이에서 에이오엔으로 변경됐다는 내용과 일치한다고 볼 수 있고, 신천지 측과 김남희 전 원장과 SMV TV 소유권 사건 번호가 이천십팔 가합 오일팔 오삼오인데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에 접수된 사건이라는 점에서 M TV 채널에 대해 매우 의구심을 갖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일단 여러 정황이 맞아 떨어지긴 하네요. 명확하게 사실 확인이 되면 정확한 엠티비의 이름을 밝히도록 하겠고요. 그럼 에스엠브이티비의 소유권 분쟁 과정에서 어떤 사건들이 있었나요?
어, 신천지 서모 법무부장이 김남희 전 원장에게 명의신탁을 해지한다는 내용 증명을 보내자 김남희 전 원장은 주주권을 행사하기에 새벽 세 시에 임모 씨와 용역을 동원해서 SMV TV 건물을 장악한 후 아침에 신천지 신도들이 출근하지 못하도록 어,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유리창문에 신천지 신도들 해고 통보를 했고 주주총회를 열어 기존 신천지 이사들 임모 씨, 백모 씨, 어, 이모 씨를 해임하고 어, 나섰고 김남희 전 원장의 딸과 윤모 강사를 이사로 선임해 방송국을 장악해 버렸다고 어, 신천지 법무부장은 설명을 합니다.
네.
신천지도 무력을 써서 빼앗아 올 수 있으나 그렇게 하지 않고 법적인 대응을 어, 취하게 됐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그럼 이천십일 년에 에스엠브이티비를 인수했는데 김남희 전 원장이 나간 시점이 이천십칠 년까지 그 육, 칠 년간 운영은 어떻게 했나요?
어, 신천지 신도들의 헌금으로 에스엠브이티비를 인수했고 운영도 신천지 신도들의 헌금으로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방송국에 들어가는 방송 장비와 집기 등 모든 것이 신천지 신도들이 낸 헌금으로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방송국 직원들도 신천지 신도들로 급여를 받지 않은 채 교통비를 받고 무료 봉사를 했으며 어, 몇 명은 방송국에서 급여 지출을 하지 않으면 유령회사로 밝혀질 수 있다고 해서 급여 처리했지만 나중에 다시 반납하는 형식을 취했다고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신천지에서 비밀리에 인수한 에스엠브이티비를 지금에 와서 신천지 신도들에게 공개하게 된 이유가 궁금해지는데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네.
과거에 신천지는 언론 분야에서 비밀주의를 유지했는데 어, 대표적인 것이 천지일보 전신 성격을 가진 기독교 초교파 신문과 올대뉴스였습니다.
네.
당시 이 신문이 신천지에서 만든 언론사라는 것을 어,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 인사들도 인터뷰했고 기독교 행사와 광고들이 신문에 게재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도에 기독교 초계파 신문 부국장의 기자회견 폭로로 완전히 실체가 드러나는데 당시 기자회견 때 신천지 지파장에게도 비밀에 붙였었다고 밝혀 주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신천지에서 여론몰이 하기 위해 인터넷 신문에 신도들을 투입시켜 기자로 위장시키는 행위들을 지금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일반 언론사에서 신천지 옹호 기사와 또 신천지 행사를 광고해주는 행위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신천지 댓글 부대들도 숨어서 신천지에게 유리하게 여론몰이를 지금도 하고 있지 않나요?
어, 맞습니다. 신천지 댓글 부대임을 감추고 삼자의 입장에서 쓴 것처럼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존의 신천지의 행태를 생각해 볼 때 에스엠브이 티비를 노출하면 신천지 피해자들이 당연히 방해할 것이고 이 사실을 신천지 측에서는 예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비밀주의로 가는 것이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신천지 신도들에게 이 방송국을 노출시킨 이유는 김남희 전 원장의 탈퇴 사건이 워낙 큰 사건이고 어, 신천지 내부의 동요를 막기 위해 어, 김남희 전 원장이 이런 만행을 저질렀다고 밝힘으로 김남희 전 원장에 대한 신천지 신도들의 동경을 끊어버리기에 에스엠브이 티비의 실체를 어, 밝혔다고 보여집니다.
네.
어, 실제로 소모 법무부장은 김남희 전 원장에 대해 한마디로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고 기억 속에서 지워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사기꾼이라는 이런 말도 합니다.
네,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은 결혼식도 올린 사이고 또 평화의 궁전에서 동거까지 했던 사이, 수많은 시간을 해외와 국내에서 돌아다니면서 함께 동고동락을 했었는데 이제는 서로 소송을 할 정도로 대적자가 됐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소송건은 어떻게 되나요?
소모 법무부장은 총 아홉 건이라고 밝히면서 대표적으로 SMV TV 소유권으로 어, 대법원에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에 기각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신천지 측에서 원고 승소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건은 김남희 전 원장이 주주총회를 열어 신천지 신도들을 이사에서 해임하고 자신의 신복들을 이사로 세운 주주총회 결의 무효와 이사 감사 해임건인데 이 사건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에 대법원에서 신천지에서 일부 승소 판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평에 있는 평화의 궁전 토지와 건물 이분의 일 공유분할 사건입니다. 소모부장은 신천지 명의로 하면 건축 허가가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이만희와 김남희 명의로 한 것이다. 신천지에서 돈을 빌려준 것이다. 그런데 이만희 교주는 돈이 없으므로 소유권 이전을 했는데 김남희 전 원장은 가로챈 것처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그런데 신천지 피해자 단체가 고발한 가평 신천지 평화의 궁전 사건은 이만희 교주가 횡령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지 않았었나요?
맞습니다. 신천지는 돈을 빌려준 것처럼 주장하고 있고 신천지 명의로 지으면 건축 허가가 나지 않는다는 소모 법무부장의 주장은 설득력이 없는 말입니다.
어, 그 땅은 이미 통일교와 관련된 땅에서 등기 이전만 하면 되는 땅입니다.
네.
확장하더라도 어, 비밀리에 추진하면 어, 주변에서 알지 못함으로 별 문제가 없습니다. 또 신천지 이름으로 하면 세금도 면제됩니다. 그런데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 명의로 하도록 한 것은 이해되지가 않습니다. 그 외 청도에 있는 만남의 쉼터도 어, 김남희 전 원장 명의로 돼 있어 소송을 제기한 상태이고 형사고발건도 어, 여러 건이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서모 법무장이 일 심 판결 후 영상에서 김남희 전 원장이 에스엠브이 자금 십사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으로 고발을 해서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어, 집행유예 삼 년형을 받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횡령한 건이 명백함으로 실형을 받고 구속시켜야 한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심 판결 선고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일에 있었다고 했는데, 어, 지금까지 김남희 전 원장의 구속 소식은, 어, 사월 팔일 현재 오늘까지 아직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신천지 주장이 어디까지 사실인지 믿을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 김남희 전 원장이 이만희 교주를 횡령 혐의로 고소한 사건에 대해서 일 심 유죄 판결이 나온 걸 봐도 신천지의 주장이 완전히 맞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어, 맞습니다. 신천지 측과 김남희 전 원장 양쪽 모두 재판 판결문을 공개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서모 법무부장이 김남희 전 원장에 대한 이야기와 소송건에 대해 말하는 영상에 대해 씨씨티비를 가려보기 위해 김남희 전 원장 측에 제공할 의사가 있다는 점, 어, 말씀드립니다.
음. 이단사이다 오늘은 신천지에서 비밀리에 인수한 에스엠브이티비의 실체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의 소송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단사이다 광주이단상담소 임웅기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이단 사이다.